안녕하세요. 유하 인사처럼 인사해봤습니다. 오늘은 용식이의 일상에 대해서 안 찍으려고 했는데 제가 오늘 그냥 술 한잔 하고 싶어서 평소에 즐겨 먹던 국민연어라는 집에서 연어를 한번 시켜봤어요. 근데 혼자 먹기 좀 그래서 용식이한테도 연어를 줄 생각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강아지한테 절대 생연어를 주면 안 된다. 그래서 오늘 이 연어를 저는 구워서 용식이한테 줄 겁니다. 구워서 주는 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마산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연어집입니다. 리뷰 이벤트 참여하면 이렇게 요일마다 서비스 메뉴를 주는데 오늘은 연어덮밥, 미니 연어덮밥이에요. 한번 구워볼까요? 팬에 불을 켜고 올리브유를 살짝, 연어가 맛있게 익어가고 있어요. 내가 더 먹고 싶다, 야. 노릇노릇 구워지네요. 접시에 키친타올을 깔아주고 연어의 기름을 좀 닦아줄 거예요. 기름이 많이 나오네요. 앞뒤로 한 번 더. 짠! 용식이 연어 완성! 지금 먹고 싶어요? 자, 일단 먼저 먹는지 안 먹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요. 아우, 맛있다. 먹어볼까요, 우리 용식이? 연어구이 맛있어요? 아, 흘렸어. 자, 연어가 강아지 모질에 되게 좋대요. 강아지 모발. <laughs> 용식아, 용식아, 안녕히 계세요 하지? 안녕히 계세요. 유바. 보너스 영상 아빠의 먹방. 생강을 먼저 간장에 이렇게 절인 다음에, 용식아 저리가, 니거 먹었잖아. 연어에 이렇게 생강으로 붓질을 해줍니다. 그런 다음 여기 있는 생와사비 살짝 올려서 맛있게 드세요. 탱글탱글해. 그리고 두 번째는 또 한번 붓질을 해서 이번엔 요 날치알 듬뿍 올려서 꼭 싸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서비스로 온 연어 덮밥. 이거 진짜 맛있어요. 다음에 이것만 단품으로 하나 시켜 먹어야겠어. 안에도 연어가 있는데 여기다가 추가로 연어를 한 개 더 얹어서 연어 덮밥.